안녕하십니까, 조이맥의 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입니다.
안녕하세요. 개헌 멤버 춘이에요. 손만 나옵니다.
자, 우리 지금 아프리카 방송 지금 잘 들어가고 있는 거죠? 지금 잘 전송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마계촌이면 많이 들어올 겁니다. 예. 오늘 하게 될 게임은 오리지널 마계촌 되겠습니다.
예. 수지큐 <laughs> 터졌다.
스즈, 스즈키오. 야, 이렇게 한 번씩 대박 터지시는 분들 성재기님 나오고
남성연대 유일한 남성을 위한 단체였는데 이 음악 따다다다다
그분, 예. 따다따따따따단 따단 따단. 예.
공주 구하러 가는 거죠.
예.
털보 기사님이 공주 구하러 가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름이 아더야.
아더.
아, 아더인데 일본에서는 아서라고 얘기하는, 아서라.
예.
근데 이 사람 정체는 변태기사.
어!
예.
뭐 하는 거야?
<laughs> 빠, 반째를 입고, 예.
초반부터 원, 원코인 하겠다면서 이 벌써 빤추 탈의를 하면 어떡해.
예. 그렇죠. 일단은 데미지를 입으면은 탈의를 하시는, 예. 풀 플레이트가 이렇게 간단하게 벗겨지십니다.
예.
횃불을 드십시오. <laughs> 안 먹네요.
인생 망하게 하려고.
<laughs> 예.
어, 어, 아프님, 어, 오셨다.
어, 이번에 두 번째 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예, 방금 오셨나봐요.
예.
어, 갑옷 입었다.
예.
다행이다. 아,
아. 아버님 감사합니다. 역시 소리 없이 쏘시는 분이라서 언제 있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음, 이, 이 게임이면 실패.
예.
프로스님, 어,
왜 그래요? 우리 강력한 아군이었잖아.
어, 음, <laughs> 냄새가 막,
같은 업종끼리 그러지 말자고. <laughs> 예. 예, 냄새가, 망작의 냄새가, 예.
어, 빤쭈 냄새가 나겠죠. 빤쭈가 자주 나오니까.
예.
이, 이 아저씨 여행을 하면서 빤쭈는 한 번도 안 갈아입는데.
그렇죠. 음. 그죠.
피치 공주랑 젤다 공주보다 구하기 힘든 마계촌 공주.
그렇습니다.
젤다의 전설.
음.
링크가 플레이어들을 모아놓고 내 이름이 뭐냐, 젤다 이렇게 말하고 목을 썰어버렸다고.
음. <laughs> 그죠.
예, 마지막에가 필사적으로 윙크라고 했대요.
음, 어, 그죠.
그러니까 봐줬대요. 젤, 젤다라고만 안 하면 됐어 이러면서 반쯤 맞췄다 이러면서.
링크는 무려 엘프죠.
예, 예.
또 인간이 아니라.
여섯 판까지 있다.
<laughs> 울트라 반츠 제가 자주 나오네요.
울트라 반쭈.
<laughs>
예, 울트라 반쭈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그 저기 해골님도 계시면은 <laughs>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
아, 예, 백승수님 드립이 이제 십구 금 드립이 나오셨다.
아이고,
어이구!
울트라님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예, 여기 어떤 폐가 이런 곳이에요. 여기 곤지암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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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야, 위험했어. 오, 위험했어.
창문 열고 봉창을 열고 갑자기 막 튀어오르지 않나. 요 어깨에 하트가 그려져 있어요. 음, 마치 스머프에 나오는 어떤 캐릭터를 보는 것 같네요.
음. 그, 그 옛날 그런 시조 있지 않았느냐. 네.
예.
소치는 아이는 상기아니 열었느냐, 봉창이 우지진다, 뭐 그런 거 있지.
음, 음, 있었죠.
네.
동창이 밝았느냐, 뭐, 너거지 우지진입니다.
노고질이 우지진다.
여기서 동창이 밝았느냐, 그러니까 동쪽에 이제 해는 밝았다냐, 뭐 이런 뜻입니다.
동쪽 창문에 햇살이 비치는데 소치는 아이는 상기아니 일었느냐, 뭐 이러고.
예, 예, 음, 예, 예.
저 밭에 뭐 저 큰 밭에는 뭐 언제 갈려니 뭐 이딴 개드립이죠.
예, 이런 거, 예, 예, 그죠.
이거는 씹선비가 자기 머슴을 부리기 위해서 부르는 시조입니다.
음, 음,
이런, 이런, 이런 게 나와야 돼.
그런 것도 있죠.
예.
그, 작가 미상의 유명하신 태산이 높다 하늘 아래 매일가.
예. 네.
예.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아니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음,
여기서 매는 산을 순수 한글 이름이라고 하는데.
그건 다시 얘기해가지고 청년들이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 노력을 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정말 싫어요. 지금 들어보면 이, 이 시, 어?
<laughs> 예.
가,
거미모님 너무 슬픈 얘기를 하고 계세요.
뭐예요?
<laughs> 현재 아프리카 이런 저 혼자 <laughs> 외롭게 거미마님 혼자 등대지기를 하고 계시는 아프리카를 왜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밤 지새우고.
예.
오, 유튜브 지금 삼십팔 명이야.
레슨, 레슨
오, 최대 숫자인데 거의 사십 찍어보자.
최대 숫자 우리 사십 명까지 한번 하면서 가자!
가자! 한강 가자!
한강 가면 안 되지. 아이엠에프 때 한강 때 그, 그, 그 수상, 그, 저기, 그, 시세 찾고 하시는 분들이 그때 그렇게 호황이었다 그러던데. <laughs>
<laughs> 이 사람이 뭐 칠 년 주, 십 년 주기설을 하면서 올해 또 터진다고 그런 애언을 하는 사람이 말이야.
음,
한강에 알바하러 가려고?
아, 이제 눈과 눈이 마주치면 꿈이 나올 것 같아.
그 디시게레.
응? 어, 웬일이고, 폴스님.
어, 이 회차까지 클리어하라는데? 프로스님은?
이 회차까지 가능한가요? 돈 받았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따, 따따, 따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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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따따, 따따따따따따.
감사합니다.
이야.
이 회차 클리어하면 뭐 있어요?
이 회차 해야지 진엔딩입니다.
아, 진행된 가즈아!
와, 씨, 망한.
<laughs> 오늘 마계촌까지만 하죠. <laughs>
아, 근데 원큐이는 일 회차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이 회차는 만약에 하게 된다면 보너스 형태로.
그때는 그냥 보너스로 우리는 그 약속을 지켰다.
보너스! 예.
이 코인은 너무 적소. 사 코인 합시다.
다 따라달라.
사 달러!
<laughs>
사 달러!
아!
와, 빤스 또 보셨어.
좋다.
오, 씨, 씨발, 씨. 오,
박혜민님 좋아하겠다.
오, 오.
<laughs>
야, 씨, 피 같은 단도를 뿌린다.
야, 어, 그래도,
이 사시, 사시미로 먹여. 사시미 던져.
음, 아, 잘한다. 야, 아, 나왔어요.
아, 나왔어. 아리마, 아리마 나왔어.
아리마, 제.
타나, 타나 조심.
이야, 잡았네요.
아, 아리마 잡았어. 아리마 잡았어.
그나저나 이제 칼을 먹었으니까 그나마 좀 안심이 되네요. 갑옷만 하나 더 먹어서 안정권으로 들어갔다는 생각이 주면 좋겠습니다.
음, 갑옷이 어디서 나올지 모릅니다. 아리만 또 나왔고요.
예.
예, 아리마 날기 전에 잡아야 됩니다.
저 아리마가 마계촌, 그 대마계촌에서는 진짜 무섭게 나오죠.
아리마를 보고 있으면 바퀴벌레가 생각나요.
예.
바퀴벌레가 바닥에 붙어 있을 때는 그나마 이제 빨리 때려 잡으면 되는데, 바퀴벌레가 날개 펴고 날기 시작하면 이제 헬이 열립니다.
갑옷, 갑주를 먹었어요. 일단 그것만으로도 징그럽다는 생각이 드는.
어, 예. 나는 순간 끝입니다. 바퀴벌레는.
그 바퀴벌레가 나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은 뱀이 공중에 날아다닌다는 <laughs> 느낌이랑 비슷할 거예요, 아마.
<laughs> 어, 예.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정신적 데미지가 있는 거죠.
예.
야, 이제 다 왔네요. 낙항, 낙상하는 거 보니까. 아리마를 잡고 가야 되나요? 여기서?
예, 잡고 가야 됩니다.
음.
달고 가면 안 됩니다. 내가 말했죠.
아.
날기 시작하면 답이 없다고. 아이고!
아유! 우와, <laughs> 살 떨리게 하는구나, 씨발.
이야, 왜 이래. 심장이 쫄깃해지잖아.
음.
왜 게임하는 사람보다 우리 심장이 더 두근거리는가?
그렇죠. 예.
후원의 빨인가?
후원했다니까.
약을 먹었구나.
이쯤 돼가지고 후원하신 분들한테 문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저는 워낙 많이 얘기해서 약발하고 왔습니다.
어, 후원하신 분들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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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에 가실 겁니다.
예.
<laughs> 예, 비룡을, 비룡을, 예, 몸빵으로 했지만은, 예, 잡았습니다. 랜서 안 먹어. 예.
칼이 좋다.
상당히 좋다.
아도 아저씨도 아는 거예요. 저 시대에도 사시미가 좋다는 걸 알았던 거야.
아까 이 랜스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그 창이잖아요.
음. 네.
용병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프리랜서라는 말은 원래 용병이라는 뜻이죠.
음.
예.
창을 쓰는 프리인 놈, 프리랜서.
예. 음, 음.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니죠, 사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스위스 용병에서 나왔나요, 그러면?
할바다 들고 하는.
네, 프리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기 그 용병이라는 직업이 가장 오래된 직업 중 하나라지 않습니까? 제일 번이 매춘, 이 번이 용병.
예, 송진영님. 잘, 자려고 누웠는데 천장에 바퀴벌레 있으면 잠이 바짝 깨죠.
예.
제가 어릴 적에 이제 부산에 그 유명한 데가 있어요. 저기 대신동 옆에 가면 대청공원이라고 있고, 거기를 산복도로라고 불러요.
예. 예.
어, 산복,
여기서 십자가 먹고 합니다.
아, 십자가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아니.
여기서 십자가 먹어야 돼요.
어.
엔딩을 보려면. 십자가, 십자가 나올 때까지 계속 십자가 노가다 해야 돼요.
아. 여기 십자가가 앞에 가다 해주면서 이렇게 탄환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 전에 저 혼자서 드립쳤나요?
예.
음.
맥님은 안 계셨고, 어, 맥님이 있는 마계촌은 첫 버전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네.
예. 맥님이 그때는 이제 참 회사 일에 바쁘셔서 주말에 비상 출근이 걸리시면 온다 하고 안 오셨죠.
음. 그죠. 그래서 사장님이 가끔 그런데 이상한데 출장을 보내세요.
어이!
아!
아이고, 진짜 밑에서 나올 줄은 몰랐다.
어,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다, 지금.
음. 아, 근데 씨, 진짜 만만하게 그냥, 그냥 나를 호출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 많이 여러 가지 힘들었었던 기억이 나네요.
어, 불 조심하고.
불구덩이에서 막 위에서 막 치쳐 올라오는데, 아, 이런, 이런 지옥의 다리를 건너는 느낌은 더 쫄깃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야, 아, 아찔아찔하다. 와, 집중.
예. 아, 십자가 앞에는 아리마도 별 볼일 없더라는 거.
아, 아, 집중해야 됩니다.
예.
조가 안개 밑에 열기가 차는지 안개를 고, 안경을 고쳤었습니다.
반중국 한인께서 얘기하셨네요.
아이고!
바티칸 경비병은 저 스위스 용병들 많습니다.
아이고, 죽었다. 예.
근데 그 최신 무기들이 다 들어가 있죠.
다시 십자가 먹어야 됩니까?
아니요.
송신영이 갑옷, 갑옷을 입고 십자가 놓고. <laughs>
응.
하하, 자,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씨.
빠라바라바라밤.
오빠 빨리 싸!
오빠 빼!
<laughs> 우리 와이프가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어, 뭔데?
아, 오자마자 바꾸지고.
뭔데? 이건 상도덕이 없잖아, 이거는.
예.
왜 이래? 두 마리 구만하고.
아, 씨. 못, 못 자면 좋노.
자, 정신 차리라고. 한번 쳐. 정신 차려.
레디 액션!
유니버설.
갑시다. Take two. 예. 박현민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laughs> 뭘 정말 실패를 저 얘기를 하고 그래요, 지금.
대라, 대라, 빌어도 괜, 될까 말까 한 판에 뒤져라, 뒤져라 하면 어떻게 하는 거요?
음. 죠&맥의 무모한 도전을 두 번째 하고 있는데, 이제 안 되기만을 바라는 것 같습니다. 아주. 예.
이거 패턴 고정이 아니었어?
아이씨.
음. 정말 필요 이상으로 강한 점프를 요구하는 그런 식의 어떤 걸 유도를 하고 있어요, 저들이.
용이 방송을 안 해, 프로스님. 어우.
<laughs> 용이 방송하네. 근데 용이 서양용이 아니라 동양용이에요.
예.
음.
디워죠.
네, 지금.
예, 심형래가 보냈죠.
<laughs> 네.
조지라고. 동양을 조, 서양을 조져라. 설마 이번에도 키 세팅이 문제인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야, 이제 거의 이제, 이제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실력이죠, 뭐. 예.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보스룸으로 연결되지 않나요?
아니요.
아, 그렇진 않습니까? 아, 불안하다.
아, 불안불안하다.
네.
총알이 춤을 추고 적들이 날아다니면 일단 겁납니다.
네. 개인적으로 저는 마계촌의 프랜차이즈가 좀 더 오래 가도 좋을 것 같은데 최근 들어 안 나오고 있어요. 십 년 동안.
와, 어렵다.
예.
어이구, 위험했다.
아, 씨. 뭐, 게임을 이렇게 하냐 해도. <coughs>
이거 위, 지금 위로 쏘기가 안 되는 게 정말, 예.
빤, 어, 빤, 빤추, 울트라 빤추 하나 나왔어요.
울트라 반츠님, 울트라 반츠님, 예.
빤추 갈아입고.
예. 반츠가 되고, <laughs> 반츠 뒤집어 입고 집에 들어가면은 오해를 하죠.
어, 큰일 납니다.
<laughs> 예.
이혼 사유입니다.
이현상입니다. 아, 에이엔님 정확하게 안 해. 맥시모가 망하는 바람에 마계촌 시리즈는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죠.
요, 거기서 뛰면 되는구나.
어, 몰랐어, 씨발.
아, 와, 오크인가?
어.
저, 암만 해도 오크인데.
어, 근데 피부 색깔은 굉장히 희네요. 예. <laughs>
음, 녹색이 아닙니다.
예. 콜라겐에 반해던 게 맞는 건가, 지금? 아니면 제 오크를 한번 떠보는 건가? 아, 떠보는 거였구나, 역시. 아, 튕기는 어, 위험했다.
아, 아, 아!
진짜, 진짜 간, 아, 살 떨리게 하는구나, 진짜. 와.
게임을 이렇게 해? 왜 자꾸 까리,
네. 그 똥꼬가 쫄깃쫄깃해지는 그런 플레이를 지향을 하시는 손님이십니다. 시간도, 예, 아직 많이 있는데. 예, 공주님 하면서, 예, 십자가니까 제일 가능한 거죠.
오. 아. 야, 방금 파이널 파이트에 이걸 본 것 같아요.
예.
앞뒤, 앞뒤 때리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예.
야, 다들 쫄깃해서 말이 안 나오고 있어. 저거 어릴 적에 카드 게임으로 나온 적이 있는데 팔에 하트 그려진 몬스터 이름이 장사였고, 뼈창 던지는.
<laughs> 그렇죠. 장사. 아, 식인돼지 저도 기억나요. 옛날에 그 마계촌 주사위 게임이 있었어요.
음.
그 정말 재밌었는데. 그거 복각판이 나오면은 그 당시 때 천 원인데 지금 만 원이라도 살 수 있어. 예.
아, 지금 큰일 났다.
예.
원코인의 꿈은 어디로?
음. 요원한가? 아씨, 이거 처음부터 지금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분위기가 딱 봤을 때. 중간 세이브가 없이.
중간이에요.
아, 중간쯤이네요.
아니, 처음부터입니다.
처음부터 그죠?
아, 그래요?
아니나 다를까 처음부터였네. 아,
점수라도 쌓아라. 점수 보너스로 받게.
그러게. 아까 무의미하게 비롱해서, 예, 두 마리나 죽은 그런.
아, 또 빤스 벗었어.
아!
왜 이렇게 빤스?
이 사람 탈의를 즐기는 것 같아요. 예.
변태남이야.
변태남 아니면은 저기 그, 저 옛날에 그 스트리킹이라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 빨가벗고 돌아다니는 그 유행했었던, 예. 그런 걸 좋아하시네요.
점수.
점수 보너스가 쉽진 않겠다. 지금 한 거 보니까.
예. 그 제가 봤었을 때 저의 맥시모의 단점은 그냥 특별한 기능이 없었어요. 맥시모는 너무 기본에 충실한 게임이라 저는
십자가가 총탄도 막아주는 거죠.
예.
예, 탄, 예, 막아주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
근데 사거리가 짧다는 게, 짧은 게 비극이다. 가까이 접근해서 싸울 수밖에 없다는 거는 굉장히, 예, 조르기가 <laughs> 있는 거죠.
야, 약간 이게 조루끼가 있네.
예.
네.
아, 예.
사거리가 짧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조류는 개선이 됩니다, 훈련으로. 예.
아,
근데 사이즈는 일단 그게 안 되죠. <laughs>
더 절망적인 이야기를 하시네요.
예.
예. 그렇게 꼭 확인 사살을 해야만 속이 시원했냐?
했냐? 아, 몰랐습니다. 제가 같이 목욕탕을 안 가봐서.
음.
아, 쪼님은 좀 튼실하더라고요.
아, 드시래요.
<laughs> 예.
아, 실하죠.
예, 실하더라고요.
본 적은 없어요.
예.
예.
저는 한번 봤는데, 실하더라고요.
그냥 실하다고 해드려야 됩니다.
예.
아, 뭐야? 왜 이렇게 묘기를 하는 거야?
예.
아!
물 건너가는 건가?
물 건너가네.
예.
본인 스스로가 점점 더 어려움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그렇습니다. 괜히 왜 십자가를 벗고 지랄이야.
창이었으면 좀 더 쉽게 풀었겠죠?
음. 그래도 멀리서 조지니까 근접해서 맞을 일은 없죠. 아, 저 식인돼지 아주 굉장히 거슬리네.
아, 저게 식인돼지예요?
야, 이게 식인, 식인돼지는 아니에요. 근데 한국에서 나왔던 보드게임 마계촌에서는 쟤를 식인돼지라고 불러요.
음.
음.
아, 힘들다.
울트라 반츠님께서 반츠를 계속 보시니까 마계촌은 예, 무리였다.
아, 마계촌 울트라 빤쭈를, 이- 빤쭈가 비싸네. 이천 원이나 하네.
음.
그러니까 못 사 먹는 거지.
반츠 이천 원이면 싸잖아. <laughs> 요즘 양반들이.
여기 백, 백 원에 이백 원 주는데.
네.
뭐. 뭐야? <laughs>
음.
어!
여기서 에이에이님께서 롱맨 드립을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아쉽다고.
음, 아, 롱맨도 당첨된 게 아쉬운 게임 중에 하나죠.
손님이 롱맨 하면 우리는 죽습니다.
어, 왜요?
<laughs> 롱맨이 길기도 길기고 난이도도 엄청 많기 때문에 I wanna be justice guy의 재랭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드립? 아, 힘들다.
와!
여기 못 통과하겠다. 갑옷까지 깨도.
그냥 다리 건너서 갈까 그냥? 음, 그게 나을까?
아, 여기밖에 올라간 데가 없습니다.
올라가자. 지금 가즈아. 아!
힘든데.
예, 저 새끼들 계속 씨 짜증나게 구는 거 있어요. 지금 어, 올라갔다. 아씨. 어이구. 뒤에서 나오는 것도 살짝 점프를 해줘서 예.
되려나? 이제는.
이제 한 마리 남았는데 아, 씨. 가능할까?
마지막 말인데, 이거.
이거 진짜 당신 무슨 자신 있어서 지금 맥에 무, 아니, 조에 무모한 도전하는 거야?
연습은 잘 됐습니다.
예, 진짜 잘 됐다.
연습 때는 여기까지 몇 마리 남기고 왔어요?
많이 데리고 왔죠.
아, 이건 알코올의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아,
끝났네 뭐. 내가 봤을 때 더 가, 가능성 없다.
어.
갑옷도 없고 씨발. 야, 무슨 저기 사탄 같은 악마 캐릭터가 수리검을 던지네요. 예.
아휴. 오늘도 시커먼스 망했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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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